네, 울산남부교회 중등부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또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다들 힘내세요. 영상을 보니까 시커먼데 목사님이 이렇게 있어서 참 궁금하지요. 사실 뒷배경은 이 뉴스 같은 데 보면 오늘의 날씨 전할 때 사용하는 이제 크로마키라고 컴퓨터 배경 효과입니다. 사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짜잔! 여기가 어딜까요? 맞아요. 여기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평상시에 예배드리는 중등부실이에요. 많이 바뀌어서 놀랐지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이 시간들을 잘 버티고 지나간 다음에 다시금 교회에 오면 더 밝게 예배할 수 있도록 페인트 칠도 하고 또 의자 배열도 이렇게 새롭게 했습니다. 특별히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 관리부 재옥 장로님과 또 집사님들 그리고 우리 중등부 선생님들이 이렇게 귀한 섬김으로 또 이렇게 아름다운 예쁜 중등부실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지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을 위하여서 누군가가 이렇게 수고해주고 누군가가 이렇게 섬겨준다는 것. 교회는 이렇게 섬김이 너무나 중요한데요. 도대체 이 섬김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걸까요? 교회는 이 빛과 소금의 사역을 감당할 책임이 있는 곳입니다. 늘 섬겨야 될 곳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고 있나요? 교회는 그렇게 섬긴다고 해서 그렇게 늘 희생한다고 해서 봉사단체는 아니에요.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섬김은 어떤 의미인지, 교회는 왜 섬겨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로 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중심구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이후로 당할 일들을 설명하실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텐데 거기서 능욕을 받으시고 또 고난을 받으셔서 죽으실 것인데 그러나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치셨어요. 제자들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예수님의 말씀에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뜻일까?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아무튼 곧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사실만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사단이 일어나더라도 일어나기는 일어나겠구나. 예수님이 정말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제서 이제 정말 실현하시겠구나 라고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 이제 결판이 나겠구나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께 이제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들어달라고 전합니다. 내가 한 가지 요청사항이 있는데 예수님 이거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꼭 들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그렇게 말했지요? 35절에 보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다. 요한이 이렇게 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사실 이 아들들이 직접적으로 예수님께 요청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였던 살로메가 예수님께 나와 요청했다고 되어 있는데, 아무튼 이 어머니도 그렇고 아들들도 예수님께 이렇게 심한 요구사항을 전달했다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전했느냐면 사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과 사촌지간이시죠. 예수님과 그래도 이 혈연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혈연이니 이 정도 요구는 가능하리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혈연이 문제입니다. 혈연이 맞죠? 혈연, 학연 뭐 그런 게 다 문제입니다. 다른 제자들보다 이 자신들이 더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우월하다고 여겼고 자신들은 그러할 만하다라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인가를 들어달라고 이렇게 요구하지도 않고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이 심각한 상황 속에서 이들은 무슨 소원이든 예수님은 반드시 꼭 들어달라라고 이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 무슨 요구가 있니? 그 요구 한번 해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실 때 정말 그들의 요구사항이 과간입니다. 어떻게 요구했습니까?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모 이단이 14만 4천 명 안에 자신들이 들면 나중에 천국에 가서 막 흰 무리들을 다스릴 지위를 가지게 된다고 오만 때만 나쁜 짓을 하더라도 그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가려고 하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웃기지요. 천국 가서도 위, 아래를 나누려고 그런 마음을 가진 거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전혀 천국도 예수님도 하나님 나라도 모른다라는 이 반증입니다. 정말 천국에 가면 기뻐 예배하기도 바쁠 텐데 잔치자리에서 주님과 정말 찬양하기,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도 모자랄 판인데 거기 가서도 서로 간에 지위를 나누고 네가 높니 내가 높니 내가 널 다스리겠다 이렇게 나눌 거란 말입니까? 천국에서 이미 심판이 다 끝났는데 거기 가서도 내가 마치 재판장이면서 내가 우편에 있다, 내가 좌편에 있다, 나는 뭐 14만 4천 명 중에 몇 번째 있다, 이걸 나눌 것입니까? 정말 한심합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 제자들에게 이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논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보통은 많이 가진 사람들이, 또 높이 오른 사람이, 아니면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이, 먼저 차지한 사람이 좀 더 높은 자리, 이 갑의 위치를 차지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완전히 전혀 다른 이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더 살펴볼까요? 43절 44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 높아지려고 한다면 높은 자리에 가지 말고 도리의 낮은 자리로 내려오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겸손해라, 잘 섬겨라, 막 그렇게 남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 이런 것들을, 인품과 관련된 것들을 이야기한 걸까요? 사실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이 말씀 앞구절을 더 살펴보아야 합니다. 네, 우리 한번 42절 읽어보도록 할까요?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예수님께서 하나는 좌편, 하나는 우편에 자리를 달라고 요구했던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그들을 시기했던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 알고 있지? 저 로마 사람들의 압제를. 로마 사람들은 로마가 아닌 이방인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는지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 로마 제국은 그들이 힘이 세다는 이유로, 그리고 전쟁에서 이겼다는 이유로 자신의 나라가 아닌 이방 나라 사람들에게 대하여 압제하고 또 다스리고 더 가지고 더 누리고 있는 것을 보지 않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그 압제 속에서 살고 있지 않느냐라고 반문하고 계시는 거죠. 사실 이 로마의 다스림 생각해 보세요. 이방인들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정말 혐오스럽고 정말 너무나 싫고 고통스러운 일 아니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로마의 권세를 부리는 일을 그리도 싫어하는 것들을 알고 있는 너희가 지금 그 권세를 가지고자 하느냐? 그런데도 그렇게 높아지려고 하느냐? 도대체 너희가 높아지려고 하는 것은 누구보다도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냐? 도대체 어떤 나라를 다스리고 싶기에 그런 자리를 요구하느냐? 도대체 너희는 누구에게 그런 혐오스러운 고통을 주는 존재가 되고 싶느냐? 라고 예수님께서 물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들도 연약한 사람인지라 누구보다 높아지고 싶고 강해지고 싶고 할 수만 있으면 내가 다스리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도대체 누구보다 높아지려 하고 누구를 다스리고 싶어 하는지요? 얼마나 더 혐오스럽고 재수 없는 놈이 되고 싶으신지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누군가를 다스리고 또 누군가보다 높아지고 그것이 정말 의미가 있을까요? 아니, 하나님 나라에 그런 것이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 나라는 결코 그런 나라가 아닐 겁니다. 누가 높고 낮은 나라가 아닙니다. 누구를 다스리고 누구를 압제하고 억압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형제, 자매로 인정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축복하는 나라일 따름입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도리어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사실 그 사실을 깨닫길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살아야 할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알길 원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교회에서 하는 일련의 섬김의 활동들은 다른 봉사단체들의 섬김과는 전혀 구별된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것이 마치 노블리스 오블리제 같은 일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람입니다. 나는 누구보다도 높을 필요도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45절 말씀 읽어볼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사실 우리는 누구보다 높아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실 이대로 가다가는 죄 종노릇 하는 사람들로 권세자들의 억압과 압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최종적으로는 심판 가운데 죽음밖에 없는 영원한 패배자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니 정말 하나님과 동등된 정말 너무나 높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죄의 종에서 건져내시려고 우리와 같은 몸으로 오실 뿐더러 대속물이 되셔서 값을 치르셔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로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가진 자들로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섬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섬김으로 인하여서 아들의 권세를 가지고 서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섬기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섬김의 모습이 여기 있습니다. 아직도 죄의 종노릇으로 인하여서 허덕이며 억압과 압제에 놓인 자들을 일으켜 세우고 자유케 하는 그런 곳으로 이끌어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섬김이더라 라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섬김이죠. 정말 대단한 섬김이죠. 정말 할 수 없는 섬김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렇게 섬길 수 있는 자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기쁘게 섬길 수 있고 너무나 기쁘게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삶들을 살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내 힘으로 내가 가졌기 때문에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늘 그 빛과 소금의 자리에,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될 줄 압니다.
미국에 가면요, 남가주 사랑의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가면 제일 입구에 동상이 있다고 해요. 그 동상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발로 씻겨주신 그 세족의 동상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동상의 특징은 발을 내밀고 있는 이 제자의 모습은 이 제자의 얼굴은 잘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제자의 발을 씻기시고 계신 예수님은 막 몸도 야위고, 맞죠? 머리카락도 엉클어져 있어서 얼굴을 가리고 있어서 예수님을 바로 볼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얼굴은 어떻게 조각했을까? 누구를 닮았을까? 날 닮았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예수님의 얼굴을 궁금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싶어서 그 동상 가까이에 가면 이런 글귀가 보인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무릎을 꿇으십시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르기로 작정한 우리 중등부 친구 여러분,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우리가 늘 기억합시다. 지금 이 시대는 이 공동체는 부서져 있고 관계는 깨어져 있습니다. 남을 위해 사는 것보다 나를 위해 사는 것에 익숙한 시대입니다. 남을 낮추어 그들의 등을 밟고 올라가야 되고 남의 희생을 통하여서 나의 이익을 취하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세상을 거슬러 사는 우리 믿음의 10대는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봐야 합니다. 다른 기준으로 세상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살아야 할 하나님 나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억압과 착취의 나라가 아닙니다. 도리어 복된 나라입니다. 서로를 귀히 여기고 높이 여기는 왕같은 제사장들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고 있다면 지금의 삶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될 모습은 동일합니다. 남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하고 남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처럼 희생할 줄 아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낮출 수 있는 만큼 낮추십시오. 정말 우리를 겸손히 낮춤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예수님을 알 수만 있다면, 정말 하나님 나라가 더 좋다는 것을 보여줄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 모습을 기꺼이 나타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 나라는 정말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이미 그 나라를 살아 누려야 되고 되어내야 될 사람입니다. 남보다 높아지는 것 정말 아름다운 일이 아닙니다. 도리어 섬김을 통하여서 그들을 살려낼 수 있고 나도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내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그것만큼 아름다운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부교회 중등부 친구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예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귀하고 복된 섬김의 삶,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 삶을 살기로 작정한 친구들마다 아멘 세 번으로 우리 마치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쇠퇴를 따라서 남보다 높아지려고 하고 또 억압과 착취를 하려고 했던 지난 모습들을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대속물로 내어주셨던 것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 나라와 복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주기 위하셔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저희들도 정말 그 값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세상과 같지 않는 삶들을 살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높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들을 통하여서 정말 같이 예배하고 같이 살아나며 같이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누리는 귀하고 복된 자리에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귀한 삶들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